자체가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산림조합에게만 위탁하는 것이 시장 공정성에 위배되는 취지로 공공분야 독점 해소를 권고한다. 뭐 이런 취지죠. 이 법 개정안 내용 중에.
예, 예, 그렇습니다.
언뜻 보면 굉장히 지당한 말씀이에요. 자유경쟁하는 거 맞고 하는 거 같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 청장님 2008년도 헌법소원에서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산림조합에게만 제한적으로 산림사업을 위탁하는 것이 타당하다라고 하는 재판관 전원 일치 결정도 알고 계실 테고, 이 의미가 뭐 어떤 뜻인 것 같습니까?
그 입법 취지를 말씀하십니까? 아니면 그 헌법? 네네.
헌법소원에서 이런 판결 내린 취지가.
예. 그 헌법 취지는 산림조합이 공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타당하다 그런 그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 정부안 제출한 거는 이 산림조합 위탁 부분을 산림사업 법인까지 위탁 근거를 확장하는 내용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산림사업 법인이라 하면 공익적인 건가요? 아니면 뭐 이 개인 이익 내지는 뭐 이런 측면이 강한가요?
뭐 조합하고는 좀 성격이 다릅니다. 개인 그 업체 성격이 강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일면 시장 공정성을 취지를 존중해야 된다는 큰 틀에서는 이해가 가는 듯하지만, 산림조합 역할 자체가 산림경영 지도 업무를 담당하는 공익적 기능을 수행하는 단체와 사익을 추구하는 단체와 단순하게 시장 경쟁을 풀어서 하라고 하는 것은 적절치 않고, 심지어는 현재 이런 조합들이 전국에 있는 142개 산림조합들이 이렇게 풀어놨을 때는 굉장히 부실화되겠죠.
네.
그죠?
네, 그 의원님,
수익적 측면을 보면, 물론 이것도 뭐 산림조합 조합원들을 배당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공익적 활동에 굉장히 위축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본의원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왜 최근까지 산림청에서는 반대하다가 마지막에 그렇게 찬성하게 됐나요?
예, 그 의원님 말씀도 의미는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경쟁 제한적인 독점 규제가 아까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공정위라든지 국무조정실 그 개정 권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016년 산림청 그 규제 개선 과제로 그 채택해서 여기에 근거해서 이제 법률을 좀 개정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요. 요새 시국이 어수선하잖아요. 공정위하고 국무조정실에서 독점적으로 밀어주는 대기업들 팔 비틀어갖고 강제적으로 또는 자발적으로 그런 독점적으로 문화 융성하는 그런 재단한테 몰아주는 이런 거나 잘, 응?
감시하고, 어? 해야 될 일 안 하고 이 전국에 수십 년간 인력과 갖고 있는 산림조합을 그 자유경쟁이라는 미명하에 몰아붙이는 거, 그걸 굳이 청장님 다 받아들일 필요 없습니다.
예, 소위에서 심도 있게 좀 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다음은 박완주 의원님 질문하시겠습니다.
네, 그 장관님, 그 고병원성 H5N6가 우리나라 발생되는 건 처음이죠.
예. 예, 현재까지 없습니다.
네, 한 5가지 유형 중에. 근데 중국에서는 어쨌든 인체 감염된 발생 사례가 있죠.
예, 저희들이
15명 중에 9명이 사망했던.
예,
예. 그런데 너무 아까 말씀하시면서 확정적으로 그 인체 감염 위험이 크지 않다 이렇게 하시는 건 저는 뭐 안전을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농림부에서 할 일이 아니고 오늘 발표했듯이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이미 이 고병원성 이 부분에 대해서 환축 및 의심 환축에 대해서 5개 지역의 가금농가 역학조사 파견하고 예방조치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물론 좀 전에 존경하는 이만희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건이 어쨌든 AI 청정국 상실로 인해서 수출이나 내수 소비 떨어지는 문제라든지 또 하나가 인체 감염이거든요.
예,
단순 비교하실 게 아니고 정확하게 대책 세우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특징은 뭐 여러 언론에서 나왔듯이 보통은 통상은 이동에 따라서 뭐 전염이 확산되는데 감염이, 근데 이번은 전국 거의 동시다발성이고 폐사율도 굉장히 높고, 응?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유심히 잘 대책을 세워야 되는데 방역 당국의 초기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여러 의원님들이 하시는데 초기 대응 잘 하셨다고 보십니까?
저희들이 뭐 잘했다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저희들이
그렇죠? 제가 잘 못하신 것 같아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남 음성 최종적으로 고병원성 H5N6 확정된 날이 며칠이죠?
17일입니다.
18일이 아니고요? 18일이에요.
17일로 알고 있습니다.
확정되고, 아, 좋습니다. 17일 날 확정됐어요. 18일 날 3시에 우리 장관님 주재로 방역대책회의 열으셨죠. 다음 날.
예, 예.
근데 이 자리에 우리 저기 대변인 참가하셨나요? 민연태 대변인. 민연태 국장님 참석하셨어요?
그날 참석 안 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기 퇴근하셨는데 몇 시에 하셨어요?
3시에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대변인이 그냥 이날 조기 퇴근하셔서 보니까 술판을 벌이셨더만요. 홍보 담당 관들하고 공보 책임자들. 그리고 4시 10분에 농식품부에서 모든 가금류 종사자와 차량 가축 이동을 제한하는 일시 이동 정지, 중지 명령을 발령하기로 결정하고 전파하셨죠?
예.
그런데 5시쯤에 민 대변인한테 이런 사실 아느냐고 하니까 모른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다는 거예요. 미안하다. 다음날 20일 날 해명이 이렇습니다. 당시 브리핑 등에도 꼭 참석할 필요가 없어서 일찍 외부에 나갔다. 두 번째, 업무상 필요한 술자리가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참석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언론에 대고 해명을 하시더라고요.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이분이 제일 좋아하는 건배사가 자주 보고 오래 보자. 응? 아주 유명하더만요. 우리 나태주 시인의 풀꽃이라는 건배사로. 아니 도대체가 최초로 발생된 이 고병원성, 그리고 벌써 이게 얼마만큼 파장이 있을 것이라는 거 아시는데 본인이 꼭 참석할 필요가 없으면 그 자리에 왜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마치 지난 2014년 4월 16일 날 10시 30분까지 대통령께서는 세월호 침몰에 대해서 지시했다라고 하고 7시간 뒤에 예? 상황본부에 나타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하십니까?
이유 이하를 막론하고 그 부분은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제가 엄중 경고를 하고 다음 뭐 사적인
송구가 아니죠? 이게 경고해서 될 문제예요? 전파를 해야 되고 제일 입이잖아요. 장관님 위반이에요? 대변인이. 저도 대변인 해봤어요. 이런 엄중한 시국에 중요한 농림부 어떻게 보면 그 정책에 반복되긴 하지만 최대 위기 내지는 위기 관리를 해야 되고 정확하게 전파를 하고 모든 의원님들이 초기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이런데 대변인은 가서 낮술 술판을 벌여요?
어쨌든 조사해서 필요한 뭐 조치를 하겠습니다.
뭘 조사를 합니까?
예.
지금 어떻게 장관님도 똑같은 문제인식을 못 느끼는 거예요, 지금. 이러고서 무슨 대책 세운다고 해봐야 농민들이 느끼시겠느냐고요. 네? 국장급이라는 분이 대책회에 빠지고 낮술 처먹고 그리고 국회 와서 지금 죄송이 아니고 사죄를 해도 천천을 파네. 뭐로 조사해서 없으면 처벌입니까? 이러니 누가 믿고서 이 대책에 대해서 국민들이 안심하겠습니까? 장관께도 책임이 있습니다. 어떻게 조치할 건지 조사해서 빠른 시일에 보고해 주세요.
술 먹고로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장급이라는 분이 대책회에 빠지고 낮술 처먹고
술 먹고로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장급이라는 분이 대책회에 빠지고 낮술 처먹고.
술 먹고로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안 설명 순서입니다. 의사일정 순으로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호영 의원님 나오셔서 의사일정 제4항 농어업재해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김영춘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전북 완주진안 무주장수 지역 국회의원 안호영입니다. 오늘 제가 대표 발의한 농어업재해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제안 설명을 드리게 된 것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현행법은 농어업재해로 인하여 발생하는 농작물, 임산물 등의 피해에 따른 손해를 보상하기 위하여 농어업재해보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여름 연일 35도를 넘나드는 폭염이 지속됐고 폭염특보가 20여일이 넘게 지속되는 상황에서 전국 농어촌 지역에서의 피해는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어업재해에 폭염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폭염으로 인한 농작물 등의 피해에 따른 손해를 보상하는 것은 한계가 있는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더위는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지구온난화 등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더욱 심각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현행 제도의 정비는 시급하다 할 수 있습니다.
이에 폭염을 농어업재해에 명시적으로 포함하여 농어업재해보험의 실효성을 높이고 농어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제도적 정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현행 농어업재해보험법에 농어업재해에 폭염을 포함시켜서 폭염 피해가 발생해도 농어업재해보험으로 손실을 보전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안하는 농어업재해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제가 지난 여름 전북의 폭염 피해 현장을 찾아 문제점을 파악하고 실질적인 대안 마련을 위해 노력한 결과입니다. 농어업재해보험법 일부 개정 법률안의 취지를 충분히 이해하여 주시고 원안대로 통과될 수 있도록 농림축산식품 해양수산위원회 위원님들의 많은 관심과 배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호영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이개호 의원님 나오셔서 의사일정 제14항 농업협동조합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김영춘 위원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전남 담양 함평 영광 장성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이개호 의원입니다. 농업협동조합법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사업구조 개편 일환으로 농협공제가 농협보험으로 전환됨에 따라서 조합은 금융기관 보험 대리점으로 간주되어 보험업법상의 방카슈랑스 규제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같은 규제는 일반 보험회사의 점포나 고객센터가 거의 없는 농어촌을 비롯한 소외지역에서 농업인들의 사회 안전망을 형성하며 조합원과 농촌 지역의 보호 및 육성이라는 공적 기능을 수행하고 있는 조합에 대해서 영리법인인 금융기관과 동일한 규제를 가하는 것은 형평에 결코 맞지 않습니다. 이에 안정적인 사업 이관과 기존 공제사업 수준의 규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조합이 농협 생명보험 또는 농협 손해보험을 위하여 농협 보험 계약 체계를 대리하는 경우에는 모집 인원 제한, outbound 영업금지 등의 방카슈랑스 규제 적용을 5년간 배제하는 특례를 그동안 두어왔습니다. 농업인을 위한 조합의 보험사업 안정 및 농협의 사업구조 개편을 원활하게 마무리하기 위하여 방카슈랑스 규제를 일부 배제하는 특례 기간을 5년간 연장하고 특례기간 종료 6개월 전까지 특례기간 연장 여부를 재검토하여 평가하도록 법상의 근거를 마련하고자 함입니다. 주요 골자는 위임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위원님, 아무쪼록 동법안이 원안대로 통과되어 농업인을 위한 조합의 보험사업 안정과 농협의 사업구조 개편을 원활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